광개토 대왕님이시랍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분들 우리 차에 계시는 거 말이야. 너무 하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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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무시한 분이
신이 신님으로부터 고구려 광개토 대왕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전생을 말씀해 주셔서 감개가 무량합니다. 아, 시, 신님의 하회 같은 은혜에 깊이 감사드리면서 오늘 우리가 이 보존의 식구들과 같이 아, 하늘궁을 이렇게 방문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정말 우리가 이 가시는 분 모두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 신님께서 전생을 어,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지금 한 이십 명 정도가 되는데, 지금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전부 지금 현재 우리가 한 뭐, 한 오천 명 안에 지금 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지구 역사가 지금 현재 칠십억 년이 되고 인간의 역사가 삼억 오천만 년 되는데, 이 삼억 오천만 년 만에 신인이 오셔가지고 총결산을 해가기 때문에 정말 그동안에 우리가 지구를 다녀 삼억 오천만 년에 지구를 다녀간 사람들이 한 백억이 넘겠죠? 뭐 한, 한 몇백억 되겠죠. 그죠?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한 오천 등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니, 우리 여기에 그 전생을 아직 모르고 얘기 안 해주신 분들도 전부 그냥 뭐 그 신님 말씀대로 뭐 임금도 한번 해봤을 것이고 왕도 해봤을 것이고 막 아마 그런 분들일 겁니다. 아주 뛰어난 영혼들, 그 영성이 너무나도 그 확실한 그런 분들이 지금 현재 한 오천 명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전생을 갖다가 뭐 신님으로부터 이렇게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보존에 음, 식구들이 오늘 의외로 이제 우리가 아까 그, 그 올라온 것보다는 좀 사람들이 좀 많이 가는데 너무나도 어, 다행스럽습니다. 지금 아마 그렇습니다. 지금 그 아까 제가 그 우리 그 지수초등학교를 아까 가지 않았습니까? 거기 아무도 타질 않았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제 아무 타지도 않았는데 이게는 그냥 바로 스쳐갔으면 어떻게 했는가 이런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유관단장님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여기 사람이 타질 않는다 하더라도 어, 우리 지수초등학교를 거쳐가면 여기 있는 많은 영혼들이 예, 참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일부러 왜 지주초등학교를 사람이 타는 사람이 없지만 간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너무나도 이 눈물이 확 쏟아졌습니다. 아, 이거 정말 제가 이 참 너무나도 생각이 짧았구나. 아, 아마 우리 그 명예단장님, 손 명예단장님하고 이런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신 모양인데, 정말 제가 오늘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 너무나 감격적인 얘기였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 이렇게 정말 영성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들이 아, 얼마나 이게 참 그 중요한 그런 우리가 삶을 살고 있는가. 또, 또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웃을 생각하고 우리가 또 이게 이 신임을 모르는 사람들을 어떤 형태로 우리가 이 사람들 대하면서 정성을 쏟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새삼 제가 느꼈습니다. 정말 오늘 그거 하나만 해도 저는 너무나도 이 차를 잘 탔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어쨌거나 제가 이제 도당위원장으로서 그리고 또 우리 한 사람의 회원으로서 어 우리가 정말 신임의 어떤 세계 통일, 어 세계적인 그런 하나의 어떤 그 일을 해 나가는데 조그마한 그 보탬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늘 고심하면서 그렇게 매 순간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은 심정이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신임을 위해서 열심히 같이 그렇게 더 노력하고 더 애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